카스 먹고 호텔 와서 씻고 가운만 입고 누웠습니다. 얼굴 빨간가 지금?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아, 힘들어. 저 바다 보면서 가사 쓰려고요. 네, 호텔 왔어요. 흑돼지 먹고 호텔 왔습니다. 이제 바다를 보면서 가사 좀 쓰고 술도 한잔 마시고 그리고 자고 내일 공연 가게요. 아이사피 패딩 나와요. 패딩 아마 2개 나올걸요? 롱이랑 숏. 흑돼지 안 넣습니다. 동현이 공부하고 있을걸요? 동현이 시험 기간이라서 제가 연락 안 하고 있어요, 일부러. <laughs> 아, 제주도 할 게 없어요. 제주도 동현이 시험 기간이라서. 근데 걔 약간 공부 안 하는 것 같던데 요즘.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공부를 해야 되는데.
저 방금 와가지고 흑돼지 먹고 호텔 와서 충전하고 있습니다. <coughs> 아이고, 제주도 사시는 분들 내일 공연 오세요. 네, 호텔 해가지고. 유튜브로 해볼까요? 유튜브? 유튜브 라이브 되는데 유튜브 라이브로 할까요? 여러분, 제 유튜브 주소 아세요? 내 유튜브 주소가 이거거든요? 여기로 들어오세요. 유튜브로 라이브 하겠습니다. 걸러 오세요.